이백육십삼 일차 오늘 덤벨 운동 해볼 겁니다. 오늘은 다리, 엉덩이, 등 세 부위 딱 네 가지 운동을 가볼 겁니다. 첫 번째는 straddle squat입니다. 덤벨을 이렇게 세로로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빼고 뒤꿈치를 누르면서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그립을 잡게 되면 조금 더 깊게 내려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올라올 때는 뒤꿈치를 꾹 누르면서 올라와야 그 힘이 나의 엉덩이에 정확하게 전달이 됩니다. 이때 하복부는 단단하게 조여진 상태이고 상체는 가볍게 앞으로 숙여진 상태여서 엉덩이를 완전하게 늘려줄 거예요. 자, 이십 개가 끝이 나면 두 번째는 그대로 덤벨을 잡고 stiff leg deadlift 갈 겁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운동이죠. 엉덩이, 그 다음에 햄스트링 늘어나면서 수축이 돼서 뒤에 뒤태를 아주 예쁘게 만들어주는 운동입니다. 또한 우리 허리랑 등도 같이 자극이 되면서 우리 후방 라인을 아주 아주 예쁘게 만들어주는 운동이에요. 하나, 둘, 당기고, 하나, 둘, 당기고, 요거 열다섯 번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대로 이렇게 견갑대를 붙이고 hip thrust를 해볼 거예요. 무릎은 구십 도 유지한 상태에서 전방경사 만들었다가 후방경사를 만들면서 최대한 꾹 수축을 하고 천천히 내려옵니다. 그래서 내려올 때도 느낌을 잡으면서 떨어질 거예요. 올리고 하나, 둘, 올리고 하나, 둘, 올리고 요 템포로 갈 거고 총 이십 번 반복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엉덩이 자극을 위해선 뒤꿈치를 힘차게 눌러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이십 번 끝이 났고 마지막 운동은 가로로 잡은 상태에서 bent over row를 갑니다. Bent over 자세를 유지를 하면서 그대로 팔만 움직이는 겁니다. 상체가 너무 올라오지 않고 또 너무 숙여져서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예쁜 bent over 자세를 만들고 팔만 움직여서 열다섯 번 해줍니다. 요렇게 네 가지 운동이 오늘 한 세트였습니다. 바로 이 세트 가볼 건데요. 세로로 잡은 상태에서 가볼 겁니다. 스탠스는 와이드로 충분하게 벌리고 무릎도 두 번째 발가락을 향하도록 쫙 벌려준 상태입니다. 그리고 덤벨이 그냥 수직으로 내려간다기보다는 살짝 엉덩이 쪽으로 뒤로 빠진다란 느낌으로 가줘야 힌지가 정확하게 더 일어납니다. 그래서 엉덩이를 더 활짝 늘려서 올라올 거고 뒤꿈치의 힘을 한 번 더 꾹 실어서 조금 묵직하게 올라온다는 느낌으로 가줄 거예요. 오케이, 이십 번 빠르게 가졌고요. 이번엔 가로로 바로 스위치한 상태에서 stiff leg deadlift 다시 한번 가줍니다. 늘어나면서 수축, 늘어나면서 수축. 그래서 엄청나게 비대해지는 운동은 아니지만 라인을 정말 정말 예쁘게 잡아줄 수 있는 운동이에요. 이때 허리로 올라오려고 하지 않고 뒤꿈치를 지그시 눌러주면서 하체를 단단하게 고정시켜주면서 상체가 자연스럽게 따라 올라와야 우리가 원하는 엉덩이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운동 hip thrust였죠. 무릎 바로 밑에 발바닥 올 수 있도록 유지를 할 거고, 이때 올라왔을 때 흉추가 너무 과하게 열려서, 즉 허리에 아치가 너무 많이 만들어지면 엉덩이가 아닌 허리에 자극이 올 수 있기 때문에 흉추는 살짝 닫아둔 상태를 유지를 할 거고, 오로지 골반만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올렸다가 천천히 내렸다가 올렸다가 천천히 내렸다가를 반복을 할 거예요. 이십 번 하고 나면 엉덩이가 얼얼해져야 됩니다. 이렇게 이십 번 마쳤고, 마지막 동작은 bent over row를 이제 유지를 할 거예요. Bent over 자세를 유지하면서 로우로 계속 반복. 마찬가지로 엉덩이랑 햄스트링, 코어가 우리 stabilizer로 정확하게 지지를 하고 있어야 bent over 자세가 예쁘게 나옵니다. 그리고 등 운동으로 계속 연결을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세트까지 끝이 났습니다. 자, 쉼없이 달려왔기 때문에 잠시 휴식을 할 거예요. 다리도 한번 털어주고 손도 털어주고 막 세트를 달리러 가보겠습니다. 와이드 스탠스 만든 상태에서 엉덩이를 최대한 빼는 게 목적이에요. 엉덩이를 뺀다고 상체가 대신 너무 과하게 앞으로 숙여지면 안 됩니다. 상체는 앞에를 꼿꼿하게 바라보면서 골반만 쭉 엉덩이만 빠지는 거예요.
손은 그대로 덤벨을 잡은 상태에서 같이 내려갔다가 같이 올라오는 겁니다. 덤벨만 잡고 있고 오로지 움직임은 힙에서만 일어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십 번 끝이 났고 다시 stiff leg deadlift로 연결을 해볼 겁니다. 계속 엉덩이가 자극이 될 수밖에 없는 운동이에요. 제가 들고 있는 무게는 십 킬로그램입니다. 무겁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계속 휴식 없이 가는 운동들이기 때문에 무리 없는 무게를 선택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엉덩이 최대한 뒤로 빼고 뒤꿈치 누르면서 올라오고 이거 열다섯 번 해주면 좋아요. 하나, 둘, 올라오고 오케이. 세 번째 운동으로 가볼 겁니다. Hip thrust예요. 견갑대만 딱 소파나 벤치에 걸쳐놓고 흉추부터 다 이제 붕 떠있는 상태를 유지를 할 겁니다. 그리고 전방경사 만들어서 골반을 이렇게 늘려주고 후방경사 만들어서 엉덩이가 완전하게 수축, 즉 속옷 팬티 라인이 위에 갔을 때 쫙 펴진다는 느낌으로 가줄 겁니다. 그래서 완전한 수축, 완전한 이완이 계속 이십 번 동안 반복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하나, 둘, 올리고, 하나, 둘, 올리고, 하나, 둘, 올리고 요 템포로 갈 겁니다. 이렇게 이십 개 끝이 났습니다. 무게 그대로 마지막으로 들고 bent over row 가볼 거예요. 아까 stiff leg deadlift 했던 자세랑 비슷한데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덤벨만 나의 배꼽으로 가져온다 라고 생각을 하고 뒤로 보내줄 거예요. 이때 귀 어깨는 멀어진 상태를 유지할 거고 견갑대가 완전하게 수축할 때까지 쭉 올렸다가 천천히 내려주면 우리 등 운동에 아주 좋은 운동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백육십삼 일차 덤벨로 다리, 엉덩이, 등 운동 같이 해봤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